있어도 먼저 가서 인사한다. 이. 반가운 미소로 인사한다. 삼. 사. 안녕하세요. 아니, 큰 소리로 인사해야 되는데 왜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옆 사람 보면서 시작. 도레미파솔 시작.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은요, 기분 나빠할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마지막 오. 정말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한다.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친절한 인사 하실 수 있으시겠죠? 오케이. 잘 하실 거죠? 오케이. 자, 옆 사람 잘할 건지 물어보세요. 잘 하실 거요? 그러면 네라고 대답해 주세요. 네. 자, 그런 의미로 오른쪽으로 몸을 샥 돌리세요. 지금 한 사십 분 달려, 삼십 분 달려왔는데 어, 얼떨결에 앞에 있는 노란 옷 입은 애가 시키는 대로 하긴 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으세요. 그죠? 그래서 몸을 한번 풀어주실 거예요. 자, 주물르면서 행복하게 사세요. 두드리면서 당당하게 사세요. 쓸어내리면서 시원하게 사세요. 간지럽히면서 웃으면서 사세요. 우리 어머니들은 잘 간지럽히는데 아버님들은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앉아 계셔주시는 우리 아버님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자, 반대, 반대쪽으로. 자, 주무르면서 행복하게 사세요. 두드리면서 당당하게 사세요. 쓸어내리면서 시원하게 사세요. 간지럽히면서 웃으면서 사세요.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게